확실히. 그리고 되게 징글징글하게 많이 나와요. 이 차는 왠지 모르겠어. 정말 많이 나와요. 삼 차나 사 차는 이런 공식이 있긴 한데 많지 않아. 이 차는 정말 많이 나와요. 그래서 꼭 외워놓는 게 좋아. 알겠어요? 이 차는 진짜 많이 나와. 그리고 예당, 반송, 동탄, 뭐 이 근처는 정말 징글징글하게 많이 나오고 계속 써먹을 거라는 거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 공식을 써야지만 계산할 수 있는 문제들도 많아요. 알겠어요? 알겠니, 민서가? 외워 좀. 자, 그러면 이 번도 마찬가지야. 이 번. 자, 이 번은 분명히 뭐로 둘러싸인 y축 직선 y는 사, 그치? 자, 그럼 한번 그려보자. 한번 살짝 그려볼게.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가 영이 되는 값이 지금 영 콤마 이잖아요. 그쵸? 루트 안이 영이 되는 값이 영 콤마 이니까 영 콤마 이가 시작점이야. 꼭지점 같은 개념이야. 그리고 x 앞에 플러스니까 그냥 플러스 이렇게 해주면 돼. 요게 이거 그린 거야. 자, 요거를 y축, y축이면 여기죠. 그치? 그리고 y는 사래. 여기가 이였잖아. y는 사만 여기쯤 되겠다. 맞지? 자, 그럼 둘러싸인 부분이 어디야? 여기지, 여기. 맞지? 아니, 왜 아줌마는 아니야. 자, 힘을 내! <laughs> 자, <laughs> 자, 모양이 좀 이상하게 생겼어. 원래는 뭐에서 적분하라 했어? 절대값에서 적분하라 그랬잖아. 그치? 자, 근데 y축이다 보니까 이거를 x는 형태로 해서 적분할 건지 y는 형태로 해서 적분할 건지 결정을 해야 돼. 만약에야, 만약에. 자, 여기가 사가 되게 하는 x값을 만약에 찾는다면 y좌표가 사가 되게 하는 x값은 당연히 몇이에요? 사잖아요. 그쵸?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인텍 선생님 이거 여기 x 범위는 영부터 사잖아요. x는 영부터 사잖아. 그치? 영부터 사까지 그냥 이거 적분하면 안 돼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애들 있어요. 이거 이렇게 하는 애들 있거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데 만약 이렇게 계산을 하잖아. 그럼 이건 어디가 나온 거냐면, 자, 디엑스잖아. 디엑스, 그치? 그러면 x축으로 적분을 한 거야. 그러면 x축이니까 x축하고 곡선 사이가 나오는 거야. 이게 여기야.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이거야? 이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걸로 계산하면 지금은 안 돼. 그럼 뭐로 해야 되냐? y축으로 하려며. y축으로 계산하려면 반드시 식의 형태가 뭐로 돼 있어야 된다고? x는 꼴로 돼 있어야 돼. 알겠어? 자, 그러면 이 식을 바로 적분하는 게 아니라 이 식을 꼭 바꿔줘야 돼. 뭐로? x는 형태로 식을 바꿔야 돼. 지금은 어떻게 돼 있어? y는 돼 있잖아. 그치? 이걸 x는으로 바꿀 거야. 그럼 어떻게 바꾸냐? 이 넘기고 그냥 말 그대로 그 루트를 제곱하면 x가 되겠죠? 그냥. 그치, 나? 어, 그치. 마음에 안 들지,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요렇게 바꿔줘야 돼. 요렇게. 그리고 뭔 짓을 하냐면, 자, 이 y, 이렇게 x는 해놓은 거를, 자, y의 범위를 찾고요. 알겠어요? 그리고 그대로 이 식을 적분하면 돼요. 왜냐면 여기 지금 나로 오른쪽이지? 그치? 오른쪽이면 양수라 그랬어, 음수라 그랬어? 양수라 그랬잖아. 자, 이게 바로 요걸 계산한 거야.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돼. 알겠어요? 그냥 딱 봐도 불안하지, 그치, 얘는? 좀 써놔야 되지 않을까? 자, 이거는 그래서, 자, 민서가 보면 알지만 어렵지? 이상하게, 이상하게 x축으로 하면 편한데, x축으로 하면 편한데 y축으로 하면 애들이 어려워하는 이유야, 이게. 일단 왜? 니네가 싫어하는 그래프를 그려야 어느 부분인지 알 수 있고, 그치? 그리고 이걸 그냥 막 계산, dx 막 그냥 붙이고 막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이걸 꼭 막 룰이 있어. 뭐로 바꿔야 돼? x는으로 꼭 바꿔놔야 되고, 그치? 이렇게 바꿔져 있으면 건드릴 것도 없는데 안 바뀌어져 있으면 x는으로 꼭 바꿔야 돼. 그리고 뭐의 구간? y의 범위를 찾아야 돼. y 범위. 이게 찾을 게 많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지? 그리고 이제 뭐 오른쪽 왼쪽도 따져야 되고 따질 게 더럽게 많아. 알겠어요? 자, 그리고 또 이렇게 돼 있으면 바로 적분은 보통 못하고 전개를 해서 적분을 해야 되죠. 그쵸? 근데 바로 적분할 수도 있어. 아니야, 바로 적분 안 해. 그냥 전개해서 할게. 그냥 바로 적분하지 말고 열심히 적분을 하면 돼. 그러면 사 넣고 이제 이 집어넣고 빼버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답이 나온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계산은 생각보다 이렇게 더러워질 수 있어. 빨리 하는 방법이 그나마 이렇게 따로따로 하는 거라고 했어요. 아, 이게 따로따로 하는 게 그나마 빨리 하는 방법이야.
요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요 계수 놔두고 넣은 거 넣은 거 빼버리고. 알겠어? 이게 그나마 빨리 하는 방법이야. 이거 육십사 빼기 팔이니까 육십사 빼기 팔이면 오십육인가요? 이거 십육 빼기 사니까 십이. 이거 팔. 그쵸? 자, 이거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팔, 마이너스 십육. 그러면 삼분의 오십육, 마이너스 삼분의 사십팔. 그러니까 뭐 돼? 삼분의 이거 빼버리면 몇 되냐? 이거 팔이구네. 그쵸? 어떻게 한 건지 알겠어요? 자, 근데 눈으로 보면 알지만, 아씨, 계산 좀 짜증날 수도 있다. 이렇게 얘는 공식을 사용을 못해. 이게 공식이 없단 말이야. 그쵸? 왜 얘가 영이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쵸? 그치 했나요? 좀 구리지, 그치? 그치? 조금 마음에 안 들지, 그치? 그래서 이 y축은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된다. 그래서 아마 많이 틀릴 거야. 근데 틀린다고 문제가 되는 게 아니야. 계속 해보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해보는 게 중요한 거야. 자, 요건 안 했으니까 요것만 하고 이제 그만할게. 자, 욕심을 버리고 해야지. 자, 여기 x축 및 이걸로 둘러싸인 도형을 구하라. 자, 여기 대놓고 얘기했어. 또 x축, 그쵸? 그치? x축이면 그냥 뭐 하면 돼? x에 대해서만 적분하면 되지. 자, 그러니까 얘를 살짝 그리자. 그러려면 얘가 영 되는 거 찾는 게 좋다 그랬어. 이거 엑스 마이너스 오랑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다. 그쵸? 자, 그러니까 어떻게 생겼어? 영하고 일하고 오에서 x절편이 있어야 되고 최고차의 계수 양수니까 이렇게 생기겠죠, 그냥. 그치? 이렇게 생길 텐데 여기 분명히 얘기했다. 어디? 여기에서 요걸로 둘러싸인. 자, 그러면 어차피 여기랑 영부터 어디까지만? 삼까지만 보라는 거잖아. 그럼 여기지? 그치? 그치? 자, 요거는 보라는 거 안 했잖아. 그치? 영부터 삼까지만 하려면 여기 바깥엔 필요 없다며. 그치? 자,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아, integral 어디서부터? 영부터 일까지는 요거 계산하면 되잖아. 자, 그럼 이거 양수야, 음수야? 이렇게 위에 있으면 뭐다? 양수. 그러니까 그냥 적분하면 되고. 자, 근데 어디는? 여기는 지금 뭐니까? 일부터 삼까지는 밑에 있잖아. 밑에 있으면 양수야, 음수야? 밑에 있으면 미서야 양수야, 음수야? 음수니까 뭐 붙여서 적분해라?
어, 너 뭐 들었냐? <laughs> 자, 양수는 그냥 적분하고 음수면 뭐 붙이면 된다 그랬어? 마이너스 붙이라 그랬잖아. 아저씨, 아, 이거는 집중을 안 하는 거잖아. 아, 이거는 아는 척 하면서 그냥 넘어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뭐라 하는 거야. 안 좋은 거잖아. 모르면 그 자리에서 얘기하라 그랬잖아. 막 그런 애들이 있어. 아, 뭔가 모른다고 하면 눈치 보여서 모른다고 못하겠어요, 뭐 이런 얘기 하는 게 있어. 그러면 눈치보다 망하는 거야. 알겠어? 자, 어차피 자기 공부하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뭔 짓을 하든 필요가 없어요. 그쵸? 자기가 모르는 게 중요한 거야. 자기가 모르, 자기가 아냐 모르냐가 중요한 거야. 모르면 어떻게든 알아가야 되고, 알면 된 거야. 그치? 그렇게 공부해야지, 양아치야. 아우, 진짜. 야, 이거 적분해봐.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이거 적분하라고. 적분. 누가 너 그래. 이거 부정적분 하라고. 부정적분 공식도 안 외웠어.
잘 외웠는데요.
뭐. 그럼 이거 뭐야? 엑스엔제곱 적분하면 뭐야?
n분의 일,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게 안 외운 거야, 이 새끼야. 이러니까 나한테 욕을 처먹지. 적분해봐. 야, 지금까지 그럼 뭐 한 거야? 다 부정적분해서 풀었는데. 근데 아는 척 했다고? 이게 수업이야? 뭐야, 빨리 얘기해.
사분의 일, x 세제곱
적분해.
마이너스 이 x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오 x 제곱.
야, 이게 외우는 게 어렵냐? 일 집어넣고 영 집어넣은 거 빼기, 그치? 자, 영 집어넣은 거 어차피 영이니까 안 넣어도 되고 일만 넣으면 되지? 자, 얘는 뭐야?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분의 오. 이게 지금 위에 것만 계산하는 거야. 위에 것만. 자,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밑에 것도 계산해야지, 그치? 밑에 거.
자, 위에랑 밑에랑 차이가 딱 하나밖에 없어. 얘는 플러스고 얘는 뭐다? 마이너스다. 그럼 여기다 싹 다 마이너스만 붙여도 돼. 그렇잖아. 이거 적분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x 네제곱 되고, 이거 적분하면 플러스 이 x 세제곱 되고, 이거 적분하면 마이너스, 아, 플러스, 아, 마이너스지. 이분의 오 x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치? 자, 단지 이제 이거 계산할 때는 어떻게 계산하는 게 빠르다고? 요렇게 계산하는 게 제일 빠르다. 삼 싹 다 놓고 일 싹 다 놓고 빼는 것보다 이게 더 빨라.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 가로 이렇게 쳐놓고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이분의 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계산하는 게 가장 빨리 계산할 수 있어. 삼의 네제곱 빼기 일이면 이게 팔십일 빼기 일이니까 몇이야? 팔십. 그치? 그럼 여기 몇이 돼야 돼? 마이너스 이십이 돼야겠지. 그치? 자, 그리고 얘는 이십칠 빼기 일이니까 이십육 곱하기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뭐야? 어, 플러스인데 왜 마이너스 됐어? 플러스 오십이. 그치? 얘는 구 빼기 일이니까 팔. 팔 곱하기 이분의 오니까 마이너스 사, 오, 이십. 그치? 얘랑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십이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럼 얘랑 이제 뭐만 계산하면 돼? 얘만 계산하면 되잖아. 그치? 이거 계산하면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사분의 삼. 그럼 사분의 삼이랑 십이랑 더하면 되니까 사분의 오십일이 답이 돼야겠지 뭐. 그쵸? 자, 이게 특징이야, 이게 특징. 자, 넓이 관련 문제들이, 넓이 관련 문제들이. 자, 지금 우리 공식 쓸 수 있었어, 없었어? 공식은 아까 배운 거 이 차 하나밖에 없는데, 그치? 지금 공식 쓸 수 없는 형태야, 그치? 그냥 진짜 계산을 정적분을 해야 돼. 이게 정적분을 해야 되는 형태들이 이게 분수가 더럽게 많이 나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정말 많이 나온 형태여서 계산 연습은 당연히 많이 해야 되고, 이게 계산이 정말 귀찮아져. 알겠어요? 그래서 공식을 쓸 수 있는 것들은 정적분 하지 말고 바로 공식을 쓰자 이거야. 그래야 빨리빨리 풀 테니까.